이제 lurker 숫자 정말 많습니다.
네, lurker 많습니다만.
정유석 선수
역시
아, 뒤에서까지 양쪽 샌드위치 공격 들어오는 홍진호!
스캔 잘 뿌렸습니다만
네,
이거 주병력 큰 피해 입고 있는 정유석!
테란의 시즈 탱크 정말 막강하지만 샌드위치 플레이에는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드디어 8강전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습이, 자, 이거 홍진호 선수의 진영이에요.
홍진호 선수.
8시, 그리고 정유석 선수는 6시 쪽입니다. 6시에 테란.
네.
야, 이거 뭐, 네.
제가 이 12시와 2시라면 정유석 선수가 다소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말씀 드리지 않습니까?
네.
근데 지금 보니까 어떤 직선거리로는 가장 짧지만은 어떤 그런 그 육로로는 가장 먼 위치, 네, 이렇게 위치를 했습니다.
멀죠.
두 선수. 그래서 지금 뭐 8시와 6시 이렇게 되면 홍진호 선수 가난한 플레이 워낙 잘하는데 또 멀티까지 하게 되면 장난 아니죠. 네, 정말 뭔가 좀 폭풍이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의 위치로만 단지 이 지금의 정보로만 말씀드린다면 홍진호 선수가 좀 더 유리하게 펼쳐지지 않을까 이런 얘기도 좀 조심하게 한번 해봅니다.
<laughs> 네, 이 로스트 템플 같은 경우에는 다른 여느 맵과는 달리 이 위치운이라는 게 아주 크게 작용을 하는 맵이기 때문인데요. 지금 같은 경우 테란이 6시, 그리고 게다가 지금 초반 러쉬, 강력한 이 마린이나 마린 메딕 러쉬를 피할 수 있을 정도의 러쉬를 가진 8시 정도면은 홍진호 선수 확실한 자원력을 바탕으로 많은 이 전략 전술을 또 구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뭐 역시 저거는 지금 보낸 드론은 정찰용이라기보다는 네, 그렇죠.
네. 보다는,
멀티를 하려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인데 멀티하기는 좀 약간 타이밍이 빠르긴 빠르거든요.
그렇죠.
근데 정찰용은 아닌 것 같아요. 좀 네.
자, 앞마당에 멀티 hatchery 건설하고 있는 홍진호 선수.
네, 홍진호 선수 지금 보면은 상당히 빠른 앞마당 멀티를 구사를 했죠.
네.
이것은 물론 이 6시에 정유석 선수가 위치를 해서 이 러시거리가 멀긴 합니다만, 그러나 요즘 추세죠. 1.08에 들어서면서 테란을 상대하는 이 저그의 변형된 모습인데, 예전에는 약 11드론, 12드론, 1.08 때는 13드론까지도 했던 것이 이 저그 앞마당 멀티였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약간 타이밍이 빨라졌죠.
네,
9드론에서 overlord를 생산을 하고 또 멀티를 하는 이런 정도 약간 당기는 타이밍의 멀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특히 다른 저그 선수들 같으면 저렇게 구드론 멀티 벅차할 텐데 홍진호 선수 가난한 플레이 워낙 즐겨하고 자원 컨트롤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뭐 가스 뭐 두 마리 넣었다, 한 마리 땄다, 세 마리 넣었다 이런 거 아주 좋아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 아주 즐겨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상황에서 좀 아쉬운 게 정유석 선수가 좀 더 과감하게 8barrack 한번 했으면 어땠을까? 이 보통 팀플레이에서 하는 barracks 먼저 짓고 하는 그런 어떤 공격적인 플레이 한번 했으면 홍진호 선수가 굉장히 어려워질 수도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멀티를 공략하기가 좀 어렵죠.
네.
네.
자, barrack 2개.
네, 지금 two barracks가 완성이 되면서 정유석 선수는 bionic 체제로 완벽하게 나가겠다는 생각을 굳히고 있는데, 참 지금 홍진호 선수의 build를 보자면은 만약에 정유석 선수가 8barracks, 9barracks, 일명 이 BBS 어떤 그 초반 marine rush를 하더라도 막을 수가 있는 타이밍이 됐어요.
네.
이것은 홍진호 선수의 그 build 자체를 아무래도 많이 연구를 해서 맞춰놓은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죠.
뭐 정유석 선수 지금 6시, 8시에 분명 테란에게 약간 불리하긴 합니다만, 그러나 자신의 페이스를 잃지 않는 것이 이 상태에서는 제일 중요해요.
네, 지금 사실 그 어떤 bionic 테란 뭐 완전히 뭐 체계 갖췄고요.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두 가지예요. bionic 테란으로서는 아카데미 build 타이밍을 좀 빨리 갈 것이냐, 아니면 marine을 좀 확보하면 한 부대 확보하면서 갈 것이냐.
네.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아카데미를 약간 빨리 올려주는 게 좋고요. 그러면서 역시 factory로 해서 siege tank가 나오면서 sunken을 어떤 막을 수 있는, 내지는 요즘은 또 armory 지으면서 골리앗도 만들기 때문에 어떤 factory 타이밍, 변화 타이밍도 중요한 의미를 갖죠. 저그 같은 경우에는 그에 비해서 저그는 반면에 mutalisk 6기에서 빨리 뽑아서 후방을 교란하다가, 네, 그렇죠.
자, 아카데미.
역시 뭐 아카데미 가고 있죠.
네.
아카데미 서플 간 다음에 그다음 뭐 factory 체제로 가는 건 뭐 어떤 공식 절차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저그 같은 경우에는 뮤탈로 후방을 괴롭히다가 lurker로 전진을 막는, 봉쇄 테란의 입구를 막는 그런 플레이를 펼치면서 멀티전으로 가는 게 요즘의 추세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네.
여러분께는 지금 생방송으로 보내드리고 있는 한빛스포츠백 KPGA2 위너스 챔피언십 8강 A조의 첫 번째 경기, 정유석 선수와 홍진호 선수와의 경기, 저그와 테란의 경기 KPGA 로스트 템플에서 함께 지켜보고 계십니다.
네, 역시 뭐 저그 spire 올리고 있는데 뮤탈로 먼저 가서 후방을 교란할 그런 목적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계속해서 marine 뽑아내고 있는 정유석 선수.
네, 정유석 선수 지금 marine이 한번 나가고 있는 거죠.
네.
지금 보니까 홍진호 선수는 zergling을 아주 생산을 많이 안 했어요.
그렇죠.
지금 뭐 거의 6기 정도만 생산을 해내고, 그리고 zergling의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지금 medic이 없을지언정 한
네.
그렇죠.
번쯤 이렇게 push를 가해주는 것은 지금 홍진호 선수에게 이 앞마당에 creep colony 내지는 sunken colony를 건설하게 되는 이 자원을 낭비하게 만드는, 또 사용을 하게 만드는 액션이죠.
아. 그렇죠. 네, 살짝 찔러보는 정유석 선수. 아.
들어가기는 무리거든요.
<laughs> 네.
그 도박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죠.
너 sunken 만들어라 이거죠.
자원 낭비를 유도하는 그런 거고, 그리고 지금 재밌는 장면 하나 나왔는데 홍진호 선수가 줄줄이 sunken을 만들려다가 larva가 가로막고 있으니까 larva를 터트려버리고, 네, larva를 터트려버리고 cancel을 뭐 만들다가 cancel해서 없애버리고 바로 거기다가 일렬로 짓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죠.
네, 지금 사실상 이 러쉬 타이밍이라고 해야 되나요? spire가 완성이 될 때, 또 이 mutalisk를 생산을 할 때쯤, 그때가 이 marine medic 러시, 일명 맘의 러시의 한 번의 타이밍입니다.
네.
그런데 지금 정유석 선수 아무래도 medic이 약 2기 정도는 더 있어줘야 이번 러쉬를 감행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그리고 네, 지금
아, 지금 도착을 했어요.
자, medic 넷.
네,
아, 야, 대책 세우죠?
네, 지금 클릭 colony이기 때문에 sunken colony는 3개거든요.
홍진호 선수. 네.
한번 좀 과감하게 뭐 몰아붙여 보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했는데, 네, 지금 다시
근데 일단 병력을 철수하고 있어요, 지금.
네, 정유석 선수 입장에서는 뮤탈이 나오면 어떨까 이런 고민도 되고 들어가서 병력 손실하면 지는 거 아니야 이런 불안도 있거든요.
돌리고 있네요.
그렇죠. 자, mutalisk 넷.
그래서
지금 아무래도 스캔을 해봐서 지금 mutalisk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지금 이 백업 병력으로 다시 돌린 것 같은데요.
네.
네, 그 추가된 병력들은 다시 가서 싸우지 않고 이렇게 남아서 후방을 지키는 그런 역할을 한 거죠.
자, 일단 계속해서 게릴라 작전 펼쳐보는 홍진호 선수.
지금 메딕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왔습니다.
네. 모든 병력 철수했죠?
예, 주력 부대가 돌아왔죠.
예, 이거 8시 앞마당까지 갔다가 오는 게 참 쉽지가 않은데.
네.
힘들었을 텐데요.
테란이 저 먼 길을 다시 한번 나가려면은 그때는 이미 럴커가 나오기 쉽거든요.
<laughs> 예.
아니면 저 역시 뭐 멀티 저렇게 후방으로 다시 마린을 끌어와주면서 자석이 쇠를 당기듯이 끌어오는 겁니다. 한번 그러면서 멀티를 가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엔 lurker 체제로 가면서 본진에 아마 hydralisk den을 질 것 같은데 지으면서 테란의 입구를 조이는 이런 방법들 테란이 안다면은 여기에 대해서 어떤 그 입구를 sunken을 과감하게 한번 아까 뚫어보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조금 타이밍 지나서 어떤 그 dropship으로 한번 가져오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테란 플레이 입장에서 보면은 그런 방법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아, 예, 네. 아, 예, 마주쳤군요.
네.
지금 홍진호 선수는 럴커를 생각을 해주고 있나요? hydralisk den이 올라가고
5시 멀티.
네, lurker로 안 가면은 계속 마린이 축적되다 보면 부담이 크기 때문에 저그 플레이로서는 그 lurker 체제로 가는 게 어떤 선택이라기보다는 어떤 현명한 대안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있나요?
계속해서 지금 게릴라 작전을 펼쳐보고 있는 정유석 선수, 아니, 홍진호 선수인데요.
지금 여기에서 이 홍진호 선수가 선택을 해줘야 돼요.
히드라리스크
예, 올리고 있네요.
네.
hydralisk den lurker도 함께 생산을 해주겠다는 얘기인데, 이 럴커가 없게 된다면은,
네.
12시와 2시의 멀티.
네, 이제 저 뮤탈은 어떤 그 피해를 주는 공격용이라기보다는 교란용의 목적이 옳습니다.
네.
홍진호 선수 정말 정석적인 교과서적인 저그 플레이를 하고 있고, 정유석 선수는 뭐 저그의 흐름에 완전히 말렸다고 할까요? 저그의 물결에 떠있는 하나의 뭐 ip사귀라고 할까? 뭐 그런 플레이를 펼치고 있습니다.
테란 잡는 킬러라고 아까 또,
네, 홍진호 선수 뭐 공식처럼 착착착착 지금 뭐 맞아 떨어져 가고 있거든요.
그러게 말이에요.
네.
뭐
지금 이런 식으로 가다가 뭐 멀티 견제까지 이 mutalisk로 해주게 된다면 홍진호 선수 멀티는 자신은 마음대로 하면서 지금 보시는 이 정유석 선수에게는 멀티를 주지 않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네, 지금 뭐 이 뮤탈로 계속 두 부대, 세 부대 안 모으는 이유는요. 여러분 혹시 궁금해하시는 분 있을지 모르겠는데, 마린이 많이 쌓이고 메딕이 모이면 뮤탈이 비싼 유닛이기 때문에 유닛 손실이 많습니다. 그래서 자원이 뒤에 가서 딸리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science vessel이 나오면 irradiate가 splash damage이기 때문에 공룡이 뭉쳐다니지 않습니까? 피해가 엄청나게 클 수가 있어요.
네.
이때 어떤 lurker 두 기에서 네 기면은 마린 부대가 나오는 걸 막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저그는 lurker로 가는 게 현명한 판단이죠. 네, 역시 뭐 science vessel 나왔고요.
네. 뭔가 이 정유석 선수 좀 생각대로 안 풀린다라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조금?
그렇죠.
네.
그것은 아무래도 이 지형적인 부분이 강력할 것 같은데, 지금 6시에서 만약에 마린이 출동을 하게 되면은 자신의 본진에서 바깥으로 나가게 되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 뮤탈리스크가 또 게릴라전을 온단 말이에요.
홍진호.
뭐 뜻은 뭐 해병이지만 해병은 아니더라도 뭐 육군이 되겠죠. 아무래도 보병이 되겠는데 뭔가 좀 그 대한민국 육군의 <laughs> 멋진 모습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비 육군.
자, 병력 보충이 됐다고 생각하는 건가요? 서서히 나오고 있는 정유석 선수.
네. 정유석 선수 지금 마린이 공격력 1단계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네.
그리고 지금 탱크 2기와 science vessel까지 함께하기 때문에 본진에는 일단은 이 뮤탈리스크를 어떤 대책에 대한 대책을 세울 수 있는 이 방어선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멀티를 또 시도하면서 또 나갈 준비.
아, lurker 벌써 나와 있네요.
홍진호 선수 역시 뮤탈로 science vessel 견제하면서 또 scourge 써주거든요.
아,
여기 지금 뭐 lurker 3기 그리고 뮤탈리스크가 있다고 해서 지금 이 탱크와 마린이 겁먹을 정도는 아니에요. 유닛 자체의 그 어떤 그 비율로 봤을 때는요.
네.
여기서는 어떻게 보면은 컨트롤 싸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자, 좀 그런지 약간 어설퍼 보이는 듯한데요, 일단은, 네.
시간을 끌면서 단축키를 이용해서 지금 본진에서 유닛을 생산하고 있는 거죠.
네.
네, lurker 변태가 뭐 많이 되지 한 부대가량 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네, 뭐 역시 추가 병력 나오네요.
자, 네. 자, 이제 뭐, 이 홍진호 선수는 12시와 2시까지 뭐, 원활하게!
아, 조합. 아, science vessel 잡기 너무 어려워지죠.
자, 이거는 많이 어려워지지요.
네.
근데 방금 같은 경우는 science vessel이 일단 파괴가 되면서 약간 정유석 선수의 이 컨트롤에 문제가 있긴 했습니다만, 그러나 마린을 살짝 뒤쪽으로 빼주는 그 타이밍을 재는 것은 기가 막혔죠. 컨트롤 참 좋네요.
네. 네.
이 마린을 살리고 science vessel을 준다.
<laughs> 네. 이렇게 뭐 좋은 거래는 아닌데요. 네.
Science vessel도 챙기고 <laughs> 마린도 챙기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테란과 저그가 분명히 이 센터에서의 힘싸움을 벌일 때가 있습니다.
네.
네.
그때 누가 누구의 집 앞까지 가느냐가 아주 중요한데요.
아,
지금 정유석 선수 멀티도 없는 상태에서 유닛 많이 모았어요.
네.
이것은 네,
응 하고. <laughs>
역시 저그는 뭐 lurker 한 부대 변태 정말 홍진호 선수 저그의 교과서 플레이 하고 있습니다.
오.
테란 로스템플에서 테란 잡는 교과서 플레이 하고 있고, 아, 이러면서 뭐 멀티도 견제를 해주네요.
아. 앞마당 멀티할 때쯤 공격 들어오는 홍진호 선수.
네.
정유석 선수는 판단을 해줘야 되는 것이 자신이 지금 방어를 하고 어느 정도의 그 안정적인 멀티를 하면서 멀티, 그러니까 홍진호 선수의 멀티를 제거해 나갈 것인가, 아니면 지금 있는 유닛, 저 센터에 모여있는 유닛으로 한번 밀어붙일 것인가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게릴라전이 펼쳐지면서 공전전이에요.
네. 본진 조금, 자, 중앙 접선부터 보는 밀고 들어가는 정유석 선수인데요.
네, 정유석 선수.
네. 지금 럴커가,
자, lurker 한기가 있습니다만은 시즈 모드 변신! 조이기 들어가는 정유석!
네.
아, 지금 저 lurker egg가 변태가 되기 전에 들어가야 될 것이고, 만약에 정유석 선수가 이번 러시 실패하게 된다면
많이 기울죠?
네.
확실하게 경기의 승패는 좌우가 되는 겁니다.
자, 시즈 모드 변신 먼저 lurker가 나오느냐 아니면은 에그 상태에서 그냥 내려 주느냐?
근데 지금 기존의 lurker 변태는 굉장히 많은 저그 lurker들이 있었는데, 아, 이건 정유석 선수가 잡아냈다라는 거거든요.
네.
플레이 굉장히 잘해줬다라는 거죠.
아, 이거 조금씩 조금씩인데요. 이거 lurker 그냥 내주는 홍진호 선수.
네.
네, 홍진호 선수 지금 mutalisk, 초반에 생산됐던 mutalisk로는 지금 멀티를 견제하고 중간중간에 이 게릴라전을 펼치면서 어느 정도 데미지를 입고 손실이 됐어요.
네.
지금 홍진호 선수가 가지고 있는 유닛은 lurker 몇 개입니다.
네.
네. 거기다가 멀티가 두 군데 있기 때문에, 멀티 두 군데에서 지금 보충 유닛이 오고 있습니다. 뮤탈까지 뭉친다면은, 근데 홍진호 선수가 생각보다 지금 약간 소극적인 플레이, 아,
지금?
이거 상황 모르겠는데요. 계속해서 밀고 들어가는 정유석.
네. 실수라고 볼 수 있는 어떤 큰 실책이라고 볼 수 있는 miscontrol이 나왔거든요.
네, 지금 정유석 선수의 컨트롤을 봤을 때는 시즈 탱크와 marine medic 그리고 science vessel을 꽁꽁 뭉쳐서 아껴야 되는 상황이
거기다가
그렇지요.
됐어요.
자, 이거 정유석 선수 힘 좋게 밀어붙이는 것 같은데요.
보통은 hydra는 어택 당하고 lurker로 바로 적의 탱크나 마린 근처 가서 바로 burrow를 해주거든요. 거기다 뮤탈까지 combination 돼 있으면 거의 이 사실 저병력으로서는 효과를 보기 힘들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 하나 더 생각할 거는 이 본진의 팩토리가 깨졌어요. 추가 탱크가 오기 힘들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게 승부수란 얘기인가요?
그렇죠.
네.
자, 승부 공격하고 있는 정유석 선수.
아, science vessel 다 파괴.
아, science vessel 깨진다.
지금 상황에서 이 science vessel의 부재라는 것은 정유석 선수에게는 엄청난 손실입니다.
그렇죠.
지금 정유석 선수는 조금만 더 있게 되면은 지금 홍진호 선수가 12시와 2시에 멀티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2시에는 또 하나의 hatchery를 또 늘리는 걸로 봤는데, 그렇게 된다면은 뒤쪽에서도 hydra와 lurker가 올 수 있다는 말이거든요.
네.
자, 눈 가리고 경기를 하는 셈인 지금 정유석 선수.
이제, 아, lurker 숫자 정말 많습니다.
네, lurker 많습니다만.
정유석 선수
역시,
아, 뒤에서까지 양쪽 샌드위치 공격 들어오는 홍진호.
제일 좋았습니다만
네.
이거 주병력 큰 피해 입고 있는 정유석.
테란의 시즈 탱크 정말 막강하지만 샌드위치 플레이에는 당할 수가 없습니다. 양쪽에서 이제, 네.
아, 전멸입니다.
이렇게 되면 역시 뭐 본진에서 이제, 네, command center 만들어서 날리고 있는데, 저 멀티를 이제 저그가 반격이 분명 올 거란 말입니다.
자원 다 떨어지고요. 네, 그렇죠.
네.
일단 이 홍진호 선수의 병력을 줄이는 데 성공했지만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네.
지금 뭐 역러시 타이밍이죠. 완벽하게 역러시 타이밍이라는 것이 멀티가 없기 때문에
아, 과감하게 밀고 들어오는 홍진호!
이 홍진호 선수가 주춤주춤하면서 앞마당 멀티가 파괴된 거는 아무래도 12시와 2시 멀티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어떤 약간은 안일한 플레이, 그런 게 펼쳐지지 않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렇죠. 뭐, 테크만 무너지지 않으면 된다라는 생각이었겠죠?
예, 그렇죠. 그리고 저그 spire 깨졌다고 해서요. 뮤탈 spire 깨졌다고 해서 큰 장애는 없거든요. 지금 주 병력이 히드라 웨이브 럴커기 때문에요.
네.
지금 유닛 조합 뭐 착착 이루어지고 있죠. 뮤탈리스크는 제 역할 다 했거든요.
아, GG! GG 선언하는 정유석! 아, 이거 첫 경기를 홍진호 선수에게 내줍니다.